오케이.
악결단 메납.
아, 오늘도 우루스 가는구나.
오늘도 가야죠. 하루라도 아껴야죠. 참고로 우리 지금 물약 하나도 없잖아요.
아니.
없잖아요.
노말 작품 먼저 잡아가지고 파엘이라도 가져오면.
아, 그럴까요? 그러면?
예.
노말 작품 잡고 마, 만납시다 그러면.
아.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꾸 잡혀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작품 잡았어요.
잡아줘요. 저 잡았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에픽 케인 나왔다! 에픽 케인 나왔다!
오, 팔자, 되지 않나?
어, 팔, 팔.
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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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자.
어?
에픽 최저가가 구백구십만 정도인데 구백에 한번 올려볼까?
엘릭서 열 개.
서버
열 개 싫어요?
엘릭서 열 개 조, 좋아요.
아, 잠깐만.
엘릭서 열 개도.
아, 무기가 안 나오니까 안 써져.
눈물 나요.
이거 처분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무기는 받아야 돼.
어, 작품 결정석으로 파워 엘릭서 사가지고 우르스에서 써야 되겠다.
선생님들 없나요?
엘릭스 안 비싼데? 그래, 사도 되겠다.
자, 이 메소 좀 가져주세요.
맞아, 저 스태프 하나만요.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잠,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오백 벌었다, 오백.
아,
여러분 이제 오늘 열두 시 전에 뭐 해야 되는 거 있어요, 꼭?
저희, 저희 재밌는 거 한번 해볼래요?
뭐야?
어느 거요?
이지혼테일 육 인 격파 볼래?
어! 어! 가봅시다, 가봅시다.
어, 재밌겠다.
이제 호텔 육 인.
어? 다시? 다시?
잠깐만, 다 어디 있어?
가실? 가실?
다 어디 있어?
갑시다, 갑시다.
매칭, 매칭에, 매칭에 서버가 하는데도 걸리고.
저희, 저희 다 버프 키세요, 여러분들. 매직 카드 키세요.
네, 버프,
아, 네네네.
매직 부스터.
버프 하세요. 잡히겠는데?
좋아, 좋아, 좋아. 우리 딜 잘하고
어!
어, 뭐야, 죽었는데?
있어요.
아!
안 돼, 죽으면 안 돼. 데카야, 데카, 데카, 데카. 그 매,
아니야, 데카 있어, 데카 있어.
아, 매직 가드.
데카시면 뚜기님 같아요.
매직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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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직카드 꺼져 있어요.
좀 가장 계신 것 같아요.
매직 가드가 꺼져 있었네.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아,
가장 계신 것 같아요.
해줄게, 해줄게. 걱정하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한 방에 뒤져버렸네. 버프 좀 키고 할게요.
물약 계속 드세요.
와, 매직 가드는 생각 못했다.
매직카드 켜야 돼요, 여러분들.
빨리 넘어가자.
<laughs> 어, 잠깐만.
하려고 다 세상에.
뚜기님 어딨어?
용사의 의지, 용사의 의지 오 레벨 찍으세요, 지금 빨리.
뚜기님. 맞아.
이거 의지도 써야 돼요, 이, 이, 이 보스?
유혹, 유혹 거니까.
이거 벌잖아요.
유혹이라는 패턴이 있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유혹이란 패턴이 있어요.
아니, 각자 위치로, 각자 위치로.
유혹이 있답니다.
우리 지금 각자 다 흩어져, 흩어져.
이게,
위치가 있어요?
에이, 그쪽에 가지 말고.
흩어져서 잡죠.
위치도 있어, 위치도 있어.
네, 꼬리 무서우니까 꼬리 쪽으로 가지 말고
때릴게요.
알아서, 알아서 해요, 알아서 해요.
이쪽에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눈치껏 할게요.
아, 저희 그리고 백사십 대 에반 무적 있으니까 무적 있으실, 아, 아, 성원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무적기가 뭔데요?
네, 뭐, 그게 뭔데요?
슥,
그게 뭔데, 들어가.
성원이세요. 성원이에요.
슥, 어,
극딜기 갑니다. 극딜 갑니다.
그게 뭔데, 들어가.
어,
어.
계속 먹으라고.
어, 데카 관리 좀 할게요. 죄송합니다.
<laughs> 데카 관리 좀 할게요.
누워 있을게요.
데카 빨리 좀 할게
<laughs> 어,
꼬리, 꼬리 조심해야 돼. 꼬리 위에서 좀 붙어, 위에서.
Bind 없어요, bind?
Bind
bind가 어딨어?
아니, 저희 없어요.
bind 없을걸요?
Bind 좀 걸어봐요, 얘. 아니, 왜 자꾸 쫓아와, 씨.
아니, 이 사람들 지랄하고 뭐해 지금?
안 돼.
아, 힐하고
위쪽,
아, 지금.
있어요.
위쪽, 위쪽, 위쪽.
어, 반피 깠어, 반피.
아!
저 아래 혹시 황소가 오나 혹시 물약한
어.
오케이.
거
어.
어.
아, 잠깐만, 육백 남았다.
어. <laughs> 육데카?
데카 관리하세요, 데카 관리.
데카 관리할게요.
데카 관리. 아.
십 대카요, 십
만화 물약
와.
데카.
그
일초 없습니다.
아니, 여기,
다른 쪽에 타임 먼저 때려야 된대요.
여기서 무슨 물량.
님들, 님들 이거, 이거 깰 때 살아계셔야 돼요.
전속 필수다!
어, 이원 육 인컷, 야.
브레스!
야!
오케이.
다 먹어.
전섭 최초지, 이 정도면은.
아낌없이 먹으세요.
와, 이거 누가 다 넣었어.
네. 노말은 흡혈 없죠?
없죠, 없죠.
이거 뭐 받아야 되는 거 없죠?
가자.
네, 여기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입장하시면 돼요.
각자 들어가세요.
분배 정할까요? 분배?
각자.
얘도 그거 하나에 흡혈 그거?
아니요, 안 해요.
아니요.
흡혈은 안 하는 것 같아요.
안 할 거예요.
안 해요, 안 해요.
어, 아, 나 버프 먼저 쭉 쓰고 들어가죠.
버프 쓰고 들어가죠, 저희. 저희 정비해야 돼요.
네, 버프 한번 쭉 쓰고.
하나,
정비하시죠?
버프
준비 다 되면
둘,
정비.
정비하고.
<laughs>
셋.
정비해야 돼, 정비해야 돼.
준비 다 되면 끝으로.
네,
오케이, 저.
갈게요.
full, full buff 썼어요?
네.
아, 네, 갑니다.
이거 각자 들어가는 거예요. 다 들어오셔야 돼요.
아,
들어오셔야
아, 각자
그래요?
돼요.
들어와야 돼요.
들어가는 거구나.
아, 그래요?
마법팀 체력 확인.
확인.
어, 저기 왼쪽,
마법진.
마법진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힐 돌렸어요?
오, 야, 빡센데?
아,
피 까는 거?
오늘 마법 쓰면 안 들어가도 죽지
남경
어, 진짜?
않거든요.
마법진 이거 개인한테만 보이나요? 아니면은 다 똑같은가요?
다 같이, 다 같이,
파티원별을?
언니의 음.
다 같이 보여요, 다 같이.
다 같이요.
다 같이 보여요? 다행이다. 어, 킹만해, 킹만해.
바닥에 뭉쳐 있어요.
어, 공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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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간,
여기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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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어, 공반!
공간, 안 돼.
어, 마법진, 오, 씨.
<laughs>
공간 안 돼.
아, 이
어, 이거 데카가 없는데?
마법진, 마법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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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데카가 없다고요?
데카.
데카 없어요, 데카 없어요, 데카 없어요.
와, 데카가 없다니! 대박!
데카 없어요, 빨리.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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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어.
데카가 없다고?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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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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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네네네네네.
데카가 없는 보스가 있네.
어, 야, 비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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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석 쓸게요, 빨리.
이거 깨, 이거 깨, 이거 깨, 깨, 깨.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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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이거부터 깨, 이거부터 깨.
오케이. 됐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끌려가는 거 봐, 다들.
왜 이래, 이거?
<laughs> 아, 저거 비석, 비석 생기면 저거 돼요.
마법진, 마법진.
어, 잠깐, 잠깐, 잠깐.
마법진 왼쪽에 있어요.
오, 오, 오.
왼쪽, 왼쪽.
어, 뭐야. 마법진 즉사 아니었어요, 이거?
즉사 아니에요, 즉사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와, 다행이다.
노말이라서 아파요.
절대 즉사 아니에요.
노마릴라를 진힐라처럼 잡다니. 어, 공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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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반!
어, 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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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사.
아, 진짜 정말.
아이고. 아이, 피지컬 뭐야, 이거.
혹시 공반 시간 아시는 분, 타이머분 계신가요?
아, 없어요.
아, 눈 떴어요,
<laughs>
없어요.
눈 떴어요.
기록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눈 떴어요.
타이머분 없어요?
보이는 대로 콜해드릴게요.
공반 쓴다고 떴습니다.
<laughs> 보이는 대로. 해도 돼요. 상관없어요.
오케이. 다 잡힌다.
왼쪽 카트!
오케이. 오, 많이 나온다, 많이 나온다.
예.
하나.
오, ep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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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pic 총.
에픽, 에픽 총!
총, 없어요, 우리 총.
에픽 총! 이거 제가 메카닉 키워야 되니까.
잠깐만.
어, 잠깐만, 여기, 여기 신공무기, 신공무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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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카드다. 채찍, 채찍.
신무기!
아, 신고무기 버려드릴게요.
신무기!
아싸.
버려드릴게요. 신고무기, 신고무기, 신고무기.
와, 공간이었다.
신공무기 중요해,
나이스.
어허허허.
신공무기 엄청 중요해.
또 나왔어.
오, 이 정도 나쁘지 않아.
오, 착감이다, 총! 와!
여기.
오, 탁감총? 그거 빨리 팔아요. 그거 빨라 팔아서.
아니, 그 착감총 제가 그 불독이니까 메카닉 키워야 되잖아요.
어. 마법사, 마법사, 마법사.
마법사? 오케이.
네, 그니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 해세요.
메칸 키워야 돼.
오케이.
아, 너무 힘들다.
매크로 이추예요. 저 이추 체인 떴어요. 아싸.
이추 체인?
와.
<laughs> 축하드립니다.
와, 이투치.
와.
와, 미쳤다, 미쳤다.
이추 체인 떴어요.
저희 이제 일단 보스 팟은 온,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거냐? 이거
오늘 보스 팟은 이제 일단 빨리
어, 오늘 보스
오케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잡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와.
아, 진짜 엄마 이상급 피로도다 이거는.
<laughs> 이게 이렇게까지 힘들게 해야 한 일이었나.
와.